놀이동산의 기구들은 대부분 이렇게 빠른 회전을 통해서 긴장감과 재미를 선사하는데요. 이렇게 회전하는 놀이기구를 타고 나면 땅에 내려와서도 잠시 세상이 빙빙 도는 듯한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것은 사람의 귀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귀 속에는 소리를 듣는 데 관여하는 달팽이관과 함께 신체의 균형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정기관은 다시 세반고리관과 이석기관으로 나뉘는데 반고리관 내의 림프액과 이석기관의 작은 돌들이 몸의 움직임을 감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들은 전정신경을 통해서 뇌로 전달돼서 평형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명령을 인체 곳곳으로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 전정기관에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심한 어지럼증을 겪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